신축 선호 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미분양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집값은 계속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그 신축 선호 현상으로 인해서 입주가 적으면 공급 부족이 계속되는 거고, 따라서 공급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서 재건축 아파트를 규제를 풀어야 된다. 그런데 재건축 아파트 규제를 풀게 되면 재건축 가격은 올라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laughs> 말이 이상한 궤변을 많이 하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신축 아파트가 상승하고 있지 않고 신축 선호 현상이 있는 게 아니더라. 이것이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오른다 했더니 집값 꺾인 신축 아파트, 이런 이야기 나왔죠. 그러면서 신축 아파트 값 상승 멈췄다. 그래서 5년 이하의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을 봤더니 0% 멈췄다는 거죠 지금. 그리고 경기 신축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다. 자, 신축 선호 현상이라고 보기에는 신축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거래도 더럽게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수요가 크게 줄었기 때문에 1월부터 하락 지표가 많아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야기하는 거 홍남기 부총리도 하향 안정세 전환 가속도 붙고 있고, 지은 지 5년도 안 됐는데 이 집주인들 어쩌나, 인제 와서 걱정해주면 뭐예요. 신축 가격 계속 오른다고 난리쳤던 니들이 문제지. 그래서 수도권, 지방을 봤더니 수도권의 경우는 2주 연속 하락폭이 커지고 있고 지방도 하락세로 바뀌었죠. 이런 것들은 전체적인 지표고, 물론 저것도 반영이 늦은 거예요. 지금 현황은 한 달 정도 뒤에 나온다 원래. 그래서 주식처럼 통계를 조금 더 확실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보면은 뭐 고덕 그라시움 뭐 이런 거 떨어지고, 판교 더샵 포레스트 여기도 떨어졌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요분 범인 교수라는 거는 교수 외에 다른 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은행권에서 자산관리 하시던 분이죠. 뭐라 그래요? 신축 아파트는 인기가 많은 만큼 가격 진입 장벽이 높다. 그래서 접근하지 못하는 수요자들이 많다. 근데 가격 진입 장벽이 높아서 접근하지 못하는 수요자들이 많아진 순간부터는 인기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회원분들한테 뭐 12,000원을 받고 있다 라고 하는데 갑자기 12만원으로 올려봐라. 그러면은 사실상 들어오실 분들 거의 없죠. 사실은 저희가 말씀드리는 부분도 대부분이 실거주고 돈 많고 막 어떻게 더 투기해서 돈 벌까요? 이런 사람들한테 사실 하면은 돈 뽑아먹기 좋아요. 뭐 15만원 해도 쭉쭉 들어오지. 상승 말하는 유튜버들 보면 그런 식으로 빨아먹는 인간들 많죠. 근데 그러면은 저희 많이 안 들어오겠죠. 그러면 인기가 없는 거죠. 왜? 가성비가 안 맞다고 생각이 되니까. 가지고 있는 가게에 자산이 있고 그 자산 대비 가성비가 맞지 않다고 생각하면은, 혹은 여력이 안 된다고 생각하면 못 들어가는 거죠. 그게 인기다. 그런데 무슨 지금 가격이 떨어지는데 인기가 많다는 소리를 일단 하고 있냐.
자, 두 번째로 어쩔 수 없이 신축에서 준신축, 구축으로 수요가 이탈했다. 그러니까 신축은 너무 비싸니까 준신축, 구축으로 이동하면서 뭐 갭 메우기 현상이 일어나거나 뭐 키 맞추기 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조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신축의 하락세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어요. 교수님입니다. 교수님이 뇌피셜을 하시면 안 되죠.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 신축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지속적인 감소입니다. 언제부터? 5월부터. 그리고 8월에 한번 뛰었다가 8월부터 지속적인 감소죠. 자, 그러면 신축이 아닌 구축이나 준신축 매매 거래량을 보면 어떨까요? 5월에 피크 찍고 잠깐 떨어졌다가 다시 7월, 그리고 7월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이다. 오히려 신축보다 더 빨리 하락세가 시작되었고, 자, 거래량이 다 나오지 않은 12월은 제외하겠습니다. 신축에서 수요가 이탈해서 구축이나 준신축으로 간다고 보기에는 구축이나 준신축의 거래량 감소는 더욱 심각하다. 여기 3분의 1도 안 줄었는데 여기는 3분의 1 이상으로 줄었죠. 더욱 심각하다. 어딜 봐서 신축에서 구축이나 준신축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냐. 이동 안 하고 있습니다. 갭 메우기 키 맞추기 이딴 거 없어요. 신축 선호 현상, 물론 사람들이 구축에서 살고 싶어요, 신축에서 살고 싶어요. 누구나 신축에서 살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구축보다는 신축에 살고 싶은 사람들은 많다. 그런데 신축이 너무 비싸니까 못 들어가는 거고, 구축도 마찬가지다. 지금은 금리 인상되고 대출을 막아버렸더니, 원래 지금 부동산은 내 돈 어느 정도에다가 빚을 어느 정도 끼고 사는 거예요. 보통 한 30% 40% 정도라고 쳤을 때 지금은 얼마나 많이 꼈냐. 그러니까 빚으로 살려고 하는데 DSR 40%도 못 맞춰서 못 사고 있는 건데, 이게 뭐 구축으로 이동하긴 뭘 이동해요. 다 같이 못 사고 있는 거지. 거짓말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러면서도 맨날 뭐라 그래요? 새 아파트 선호 현상 전국으로 확산. 새 아파트가 구축보다 평균 2억 원 더 비싸. 신축 선호도 높다. 당연한 거예요. 이거 뭐 당연한 소리를. 새 차는 중고차보다 비싸요. 새 가방은 중고 가방보다 비싸죠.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러면서 신축 선호 현상의 전국 미분양 주택 물량 역대 최저다. 근데 요 신축 선호 현상의 미분양 역대 최저라는 것은 일반적인 신축 선호 현상이랑은 다른 이야기죠. 그리고 신축 아파트 노후 아파트값 앞지르기. 원래 신축 아파트가 노후 아파트값보다 비싸요. 근데 신축 아파트보다 노후 아파트가 더 비싸지는 경우가 있다. 그럴 경우는 두 가지 요건이 붙는데, 첫 번째는 시장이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을 때, 두 번째는 이 노후 아파트가 재건축 단지가 되었을 때. 이럴 경우를 제외하고는 항상 신축이 더 비싸다. 그러면서 보면은 사실은 재건축 되기 전까지는 계속 감가상각이에요. 낡죠, 층간소음 심하죠, 구조 불편하죠. 그런데 재건축을 하게 되면은 지금 신축보다 더 신축으로 받을 수 있는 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로 수익이 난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상승세고 신축이 상승하고 있을 때 재건축 아파트가 비로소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다. 그런데 지금 신축 떨어지고 있는데 재건축 아파트를 올리고 있다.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현상이에요. 왜?
강남 재건축에 관훈클럽이나 이런 애들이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안 떨어지게 계속 버티고 있을 뿐이지. 그러면서 새 아파트 선호 현상 언제까지? 가격 격차가 커진 이유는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신축이 구축보다 20% 비싸다. 근데 구축이 5억일 경우는 신축이 6억이 되겠죠. 근데 구축이 10억까지 오르면 신축은 12억이 되는 거예요. 다른 때는 퍼센테이지 이야기 하더니 이럴 때는 1억이었는데 지금은 2억이니까 신축 선호 현상이 더욱 심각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근데 이럴 때는 퍼센테이지 이야기 안 하고 30대 거래량 줄고 있는데 퍼센테이지 그런 거는 이야기하고 숫자 가지고 장난질을 치고 있다. 막상 진짜 비중을 써야 될 때는 비중 이야기를 안 하고 비중을 쓰지 말아야 될 때는 비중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들을 호도하고 있다. 그러면서 신축 선호 현상이 올해 미분양 역대 최저, 신축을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미분양이 늘어나고 있는 거다. 과거에는 집값 올라가면서 미분양이 늘어나서 정점에 올랐을 때 터졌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 미분양이 줄고 있으니까 집값은 오를 것이다. 이런 형식으로 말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축이 하락하고 있고 이거는 신축 선호 현상이고 뭐고 신축도 못 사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너무 비싸서 구축이나 준신축으로 이동하고 있지도 않다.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터졌을 당시만 보더라도 자, 매매가 빼기 분양가예요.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것은 분양가가 더 비싸다는 거죠. 평당. 그러니까 국평 기준으로 2억 정도가 더 비싸다. 자, 미분양이 났다고 쳐봅시다. 준공 후 미분양이 났을 수도 있죠. 자, 그러면은 신축이에요. 신축인데 미분양이 났어요. 근데 주변 아파트가 5억인데 얘가 7억 하고 있어. 그럼 주변 아파트를 사겠죠. 아무리 신축이더라도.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3억이 저렴해요. 반대로 국평 기준으로. 그러니까 미분양이든 준공 후 미분양이든 도그나 카우나 다 들어가가지고 없애버리니까 미분양이 줄어든 거예요. 실수요한테는 신축이 당연히 더 좋고, 그런데 신축이 가격까지 더 싸네. 그러니까 미분양 나지 않게 계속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미분양이 줄어든 이유는 허그 고분양가 규제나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미분양이 줄어든 거지, 참여정부 때는 계속 미분양이 쌓였던 이유는 분양가 상한제가 늦게 시행되었기 때문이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축 선호 현상이라서 미분양이 적다. 저렴한 가격 선호 현상이지 신축 선호 현상이 아니다. 미분양을 가지고 이야기할 거면. 그런 상황에서 지금은 더 저렴한 저신축, 완전 신축, 분양 아파트마저도 미분양 증가하고 미계약 늘어나고 있다. 무더기 미달 나고 있고 분양시장도 시들해지고 있다. 그러면서 청약시장도 빨간불 지금 들어오고 있고, 지방 무더기 대구, 세종 이어서 경기도, 지방이라고 보기에 경기도는 수도권이죠. 서울도 마찬가지고, 서울도 비록 나홀로긴 하지만 나홀로부터 원래 미분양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도 재건축은 더 오른답니다. 과거랑 지금이랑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전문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도 똑같이 이야기했어요.
상급지는 안 떨어진다. 공급 부족해서 다시 오를 거다. 올해 집값 오를 거예요. 공급 부족하고 강남 선호 현상 똘똘한 채. 그래서 강남 재건축의 가치는 계속 높아질 것이고, 언제? 2008년 9월에도 똑같은 얘기했고 2010년 1월에도 똑같은 얘기했고 2010년 12월에서 2011년 1월에도 똑같은 이야기했어요. 매번 연말 연시 때마다 떨어지는 와중에도. 그런데 지금도 강남 재건축 이야기하고 있죠. 분양가 상한제랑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풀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그거는 하등 의미가 없습니다. 왜? 신통기획 하는데 신통기획에서 분상제 풀어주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풀어주나요? 안 풀어주죠. 그런데 신통기획 하면은 막 추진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재건축 가격이 올라간답니다. 그러면은 분상제랑 재초환을 하더라도 재건축에서 많은 수익이 남으니까 더 올라간다는 소리고, 그러면 더 많이 환수해도 괜찮다는 소리죠. 그것 때문에 공급 부족이 일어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재건축 재개발 정비사업 단계를 통과할 때마다 가격이 뛰는데 기간이 당겨지면 가격이 가팔라질 것이고 신고가 거래 계속되고, 신고가만 골라서 찍고 있어요. 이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락 거래도 많은데 하락 거래는 다 빼고 신고가만 골라서 이야기하고 있다. 그리고 재건축 풀어야지 집값 잡는다고 하면서 재건축 기대감 하니까 집값 자극 우려 여전하다. 집값이 지금 자극되라 자극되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정비사업 기대감에 이제는 신축 대신 구축이다. 재건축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신축 가격이 올라가니까 재건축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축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재건축이 오를 이유가 없어요. 왜? 정비구역 지정, 여기는 뭐 거의 이때부터 뭐 재건축 아파트다 보기는 어렵고, 자, 조합설립 인가된 뒤로부터 준공 때까지 재건축 아파트다. 엄밀하게 말하면 요때까지 재건축 아파트죠. 그러면은 준공될 때까지 8.5년이 걸리는데 8.5년 후에 뭐를 받는 거예요? 신축을. 근데 신통기획 한다고 하면 요거 기간이 단축되겠죠? 뭐 4, 5년 정도로 단축된다고 칩시다. 그러면 4, 5년 뒤에 신축으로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신축으로 받는데 문제는 신축 플러스 이익이 남죠. 이 이익은 뭐예요? 용적률 늘어난 만큼 분양해서 이익을 남기는 거죠. 그러면은 신축 가격이 떨어지게 생긴다. 그러면 5년 뒤에 받을 내가 살 신축, 그리고 요 이익 자체가 둘 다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재건축 가격이 올라갈 이유가 없죠. 문제는 그런 상황에서 이익은 떨어지는데 신축 가격이 하락세로 나오고 있고, 그러면 4, 5년 뒤에 오히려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문제는 금리가 인상되고 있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 20억짜리 재건축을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얘를 금리 인상기에 생각을 해보면 이 돈을 예금을 하느냐 아니면 재건축을 사느냐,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예금을 하게 되면은 금리가 올라가요. 금리가 올라가면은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올라가죠. 근데 재건축을 하면은 금리 인상 시기에는 대출금리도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주택가격은 떨어질 것도 감안하면서 뭘 생각해야 돼요? 지금 세금도 많이 나가죠. 종부세 합산금액 20억 1주택 기준으로 이 정도예요. 그러면 여기서 오히려 나가는 돈이 생기고, 여기서는 안정적으로 첫 번째 수익이 붙는다. 두 번째 급한 일이 있을 때 이 금액을 손해 없이 찾아서 쓰기 좋다. 세 번째 환금성이 좋다. 근데 문제는 재건축 가격이 오를 시점이냐. 그러니까 금리 인상하고 신축 가격 떨어지는데 재건축이 올라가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현상이다.
즉 속고 있거나 가격 장난질을 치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다. 결론, 신축 선호 현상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신축 선호 현상은 공급 부족 여론이 만들어낸 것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저렴한 분양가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공급 부족하다고 하는데도 신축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저렴한 분양가임에도 미계약 미분양이 늘어나고 있다. 이 부분을 보셨을 때 지금 신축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 신축도 이제 수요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신축 가격 하락이 가속화되면 당연히 재건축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혹여나 이렇게 될까봐 지금 계속 심리를 조장하고 뭐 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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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온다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을 뿐인데 신축 떨어지기 시작하면 재건축 하락도 금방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